중국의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는 도대체 얼마일까요? 중국 정부의 불투명한 통계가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중국 정부 관련 인사가 십일억 명이라는 구체적인 누적 감염자 수치를 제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우쭈냐오 중국 질병예방통제센터 감염병학 수석 전문가는 이십일일 중국 소셜미디어 웨이보에 올린 글에서 인구의 약 팔십 퍼센트가 이미 감염됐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이 발표한 지난해 말 기준 중국 인구는 약 십사억 천백칠십오만 명이기에 팔십 퍼센트는 약 십일억 이천구백사십만 명에 해당합니다. 얼마 전 베이징대 국가발전연구원 연구팀은 하루에만 구만 명 정도가 감염되는 것으로 추측한 바 있습니다. 이번 우준여우의 발언도 정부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 역시 추산치에 가깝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 산하기구인 질병예방통제센터의 코로나십구 관련 수석 전문가의 글에서 인구의 약 팔십 퍼센트라는 구체적 수치가 나온 것은 의미가 작지 않습니다. 우준여우는 최근 중국인민정치협상회의 위원으로도 뽑혔고 정부의 방역 관련 공식 기자회견에도 자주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십일억 감염이라는 수치가 사실이라면 중국이 자국 내 주종인 오미크론 계열 비에이 오투와 비에프 칠 변이 등에 관한 한 어느 정도 집단 면역을 달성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에는 명암이 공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다수의 국민이 일제히 단기간 내 감염된 뒤 회복돼 항체를 갖게 됨으로써 경제생활의 정상화까지 걸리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신종 변이 유입에 따른 재감염이 있을 수 있지만 오준여우는 이에서 삼 개월 안에 전국적으로 비교적 큰 규모의 감염병이나 제이의 감염병 파동이 나타날 가능성은 매우 작다며 최소한 이 개월 정도는 대비할 시간을 벌어둔 상태임을 시사했습니다. 반면 감염자가 십일억 명을 넘겼다면 코로나십구 감염과 관련한 실제 사망자 수가 중국 정부가 최근 발표한 병원 내 사망자 수치를 크게 넘어서리라는 관측에 무게가 쏠리고 있습니다. 앞서 중국 당국은 지난 십오일과 이십이일 두 차례 발표를 통해 지난해 십이월 팔일부터 일월 십구일까지 중국 본토 전역의 병원 내 코로나십구 관련 사망자는 칠만 이천여 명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감염자가 십일억 명이라면 통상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 알려진 오미크론 계열 변이의 치명률을 대입할 경우 최소 백십만 명이 사망했을 수 있다는 추측이 가능해집니다. 물론 정부 당국 발표는 병원 내 사망으로 국한했지만 실제 사망자 수와의 괴리는 앞으로도 논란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중순 홍콩대 연구진은 사 차 백신 접종과 항바이러스제 보급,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 등을 취하지 않고 현상을 유지한 상태에서 중국이 전면적 일상 회복을 추진하면 중국 전역에서 백만 명당 육백팔십사 명꼴로 사망할 수 있다며 전체 중국 인구 중 백만 명 가까이 사망할 수 있다고 예상한 바 있습니다. 이 백만 명은 십일억 명 감염이면 최소 백십만 명 사망이라는 추측과 거의 일치하는 숫자입니다. 실로 엄청난 숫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중국은 어서 빨리 자국의 감염자와 사망자 숫자 등 진행 상황을 철저하게 공개해 세계가 함께 대책을 세우고 코로나를 정복해 나가는 데 도움을 주어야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